21세기 민족일보TV 뉴스 브리핑입니다. 총 5편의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5월 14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국 아프리카 서해안의 해군기지 추진, 미 동부 타격 가능. 중국이 아프리카 서부 해안에 새로운 군사거점 건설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미군 아프리카 사령관 타운샌드는 미 AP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중국이 모리타니에서 남쪽에 있는 나미비아까지 조사했으며 대형 해군 항구를 건설해 잠수함 또는 항공모함을 배치하려 한다면서 중국의 위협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고 밝혔다. 타운샌드는 일부 아프리카 국가에서 중국의 영향력이 미국보다 큰 사실을 우려하며 미 국방부는 지난 20년간 테러와의 전쟁을 벌였으나 이제 인도 태평양 지역으로 초점을 옮겨 중국, 러시아 등의 위협에 대응하려 한다고 말했다. 중국은 2017년 아프리카 동북부 지부티의 해군기지를 확보해 항공모함이 정박할 수 있는 첫 번째 영구적인 해외 군시설을 만들고 기지 규모를 계속 확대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중국이 아프리카 서부 국가에 군사거점을 마련할 경우 태평양의 기지보다 미 본토를 더 가까운 곳에서 타격할 수 있다. 미 평화연구소 선임 정책분석가 터그하르트는 중국이 아프리카 서해안에 해군 항구를 건설해 군사적 영향력을 확대하려 하지만 군사적 목적보다는 경제적 이익이 더 크다고 주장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 해군 북아라비아해에서 무면허 무기 압류. 지난 8일 미 해군이 유도탄 장착 핵 추진 순양함인 몬터레이함이 6일과 7일 이틀에 걸쳐 북아라비아해에서 무면허 무기들을 압수했다라고 발표했다. 이어 몬터레이함은 순찰 중에 무면허 무기들을 실은 화물선을 발견하고 국제법에 따라 작전을 수행했다라고 전했다. 압류한 무기들에 대해서는 수십 수백의 러시아제 로켓 추진 유탄 미사일, 중국제 라이플건, 미사일건 등이다 라면서도 그러나 무기들의 선적처와 목적지는 조사 중에 있다라고 밝혔다. 일각에서는 무기의 목적지가 이란의 지원을 받는 후티 반군과 사우디아라비아 연합군 간의 갈등이 벌어지고 있는 예멘이었다고 주장하고 있다. 다음 소식입니다. 푸틴 76주년 전승절 열병식서 국가방어 국민안전담보. 지난 9일 러시아가 전승절을 맞아 모스크바 붉은 광장에서 열병식을 거행했다. 열병식에는 1만 2천 명의 군인과 190기의 병기, 76대의 제트기 및 헬리콥터가 동원됐다. 러시아가 매년 기념하는 전승절은 2차 세계대전에서 소련이 동맹국들과 함께 독일 나치 전체주의 군대를 타승한 날로 올해 76주년을 맞았다. 붉은 광장에는 전쟁 노병들과 시민들이 열병식을 보기 위해 마스크를 쓰고 모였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소련 출신 전쟁 노병의 옆자리에 앉아서 열병식을 관람했다. 푸틴 대통령은 연설에서 우리는 우리 국가와 국가의 이익을 확고히 방어함으로써 러시아 민중의 안전을 담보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 또 오늘날 불행히도 나치주의에서 비롯된 많은 것들이 다시 확산을 시도하고 있다. 그들은 망상적인 이론에 사로잡혔다라며 모든 종류의 급진주의적인 세계적 범위의 테러리스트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강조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줄리아니, 연방법무부는 바이든의 비밀경찰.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이 연방법무부를 바이든 정권의 비밀경찰이라며 비난하고 나섰다. 줄리아니는 스티브 배넌의 팟캐스트 워룸에 출연해 11월 3일부터 실제 투표용지와 기계를 검사하는 선거 감사를 위협하기 위해 바이든 정권이 애리조나에 보낸 협박편지를 폭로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라며 이것은 법률 서신이 아니라 정치적 서신이라고 말했다.
FBI의 불법 압수수색을 당한 줄리아니는 법무부는 다시 로스쿨로 돌아가야 한다. 그들은 정권의 비밀 경찰처럼 활동한다라고 강력히 규탄했다. 그러면서 헌법 제2장 1조는 대통령 선거에 대한 모든 권한이 전적으로 주 입법부에 있다고 규정하고 있다라며 바이든 정부는 대통령 선거를 연방선관위에서 감독하려는데 이는 철저한 위헌이라고 강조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빌게이츠, 엡스타인 교류, 이혼 사유. 빌게이츠 부부의 이혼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는 가운데 빌게이츠와 엡스타인의 교류가 결정적인 사유라는 보도가 나왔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멀린다는 2014년 9월 남편과 함께 엡스타인을 만난 후 남편이 성범죄자와 어울리는 것을 불편해했다. 뉴욕타임스는 빌게이츠와 엡스타인이 2011년부터 여러 차례 만났고 2019년에는 엡스타인의 저택에서 밤늦게까지 머물렀다고 전했다. 빌 게이츠는 당시 미성년자 성매매 알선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엡스타인과 어울린다는 논란이 일자 사적인 만남은 없었다라고 해명했다. 데일리 비스트는 빌 게이츠가 엡스타인의 성범죄와 관련해 당국의 정밀 조사를 받았다. 이 무렵 멀린다는 이혼을 확실히 마음먹고 실제 준비에 착수했다라고 밝혔다. 엡스타인은 2019년 7월 체포된 이후 한 달여 만에 감옥에서 숨졌다고 알려져 있으나 감방 동료가 전출을 나가 목격자가 없고 간수 2명도 모두 잠들어 주기적인 점검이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감방 앞에 영상 녹화기가 고장나 여러 의혹을 낳고 있다. 5월 14일 뉴스브리핑 마칩니다.